저는 올해 마흔여덟 살 이정희입니다. 지금 저는 장례식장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하얀 국화꽃 속에 둘러싸인 엄마의 영정 사진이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칠십삼 세, 엄마가 세상을 떠난 나이입니다. 촛불이 작게 흔들립니다. 제 옆에 선 사람들의 숨소리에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가 세상을 떠난 지 사흘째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슬픔보다 먼저 드는 감정이 분노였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허탈함이었습니다. 제 옆에는 첫째 오빠 준호와 둘째 오빠 민수가 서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엄마를 보지 않았습니다. 준호 오빠의 시선은 장례식장 입구 쪽에 앉은 낯선 남자에게 꽂혀 있었습니다. 양복을 입은 중년 남성, 서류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 민수 오빠도 그쪽을 힐끗힐끗 쳐다봤습니다. 올케 현주도 남편 준호 오빠 귓가에 무언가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엄마는 아직 따뜻한 온기도 다 식지 않았는데 이들은 벌써 무언가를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장례식장 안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폭풍 전야 같은 고요함. 저는 엄마 영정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엄마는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아마 오 년 전쯤 찍은 사진일 겁니다. 그때만 해도 엄마는 건강하셨습니다. 매일 새벽 시장에 나가 일하시고 저녁에는 동네 아주머니들과 수다를 떠시던 분. 그런 엄마가 뇌졸중으로 쓰러진 건 삼 년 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엄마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니, 우리 가족의 삶이 달라졌다고 해야겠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그날도 비가 내렸습니다. 새벽 네 시쯤이었을 겁니다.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준호 형님이라고 떴습니다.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새벽에 오는 전화는 좋은 소식이 아니니까요. 전화를 받자 준호 오빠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희야, 엄마가 쓰러지셨어. 지금 일일구 불렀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급히 옷을 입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남편 상민은 자는 아이들을 봐야 한다며 집에 남았습니다. 병원 응급실, 차가운 형광등 불빛 아래 엄마는 침대에 누워 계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나와서 말씀하셨습니다. 뇌졸중이라고.
오른쪽 팔다리를 제대로 쓸 수 없게 됐다고. 말도 어눌해질 거라고. 준호 오빠와 민수 오빠가 복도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두 사람에게 다가갔습니다. 오빠들, 엄마 어떻게 하죠? 준호 오빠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말했습니다. 일단 입원시키고 지켜봐야지. 민수 오빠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담배만 깊게 빨아들일 뿐이었습니다. 삼 주 후 엄마는 퇴원하셨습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거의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오른팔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고 다리도 절뚝거리셨습니다. 말씀하실 때도 혀가 꼬이셨습니다. 병원 앞에서 저희 삼남매는 회의를 했습니다. 준호 올케 현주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모실 거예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모시면 안 될까요? 하지만 준호 오빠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희야, 너도 애들 키워야 하잖아. 중학생, 초등학생인데 내가 감당할 수 있겠어? 민수 오빠도 거들었습니다. 우리 집도 여유가 없어. 솔직히 내 형편에. 말끝을 흐렸습니다. 민수 오빠는 그때 이미 빚이 많았습니다. 술과 도박으로 집안 살림이 엉망이었습니다. 결국 준호 오빠가 말했습니다. 요양원이 답인 것 같아. 전문가들이 돌보는 게 엄마한테도 좋을 거야. 현주 올케가 맞장구 쳤습니다. 맞아요. 요즘 요양원 시설 정말 좋던데요. 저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사실 저도 집에서 엄마를 모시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딸 수진이는 중학교 이 학년, 아들 현우는 초등학교 사 학년. 둘 다 손이 많이 가는 나이였습니다. 남편 상민도 반대했습니다. 여보, 장모님 모시면 당신 일은 어떻게 하려고? 애들은? 저는 마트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 돈이라도 모아야 아이들 학원비를 댈 수 있었습니다. 결국 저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요양원으로. 그렇게 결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엄마가 장미요양원에 입소하는 날이었습니다. 경기도 의정부에 있는 작은 요양원이었습니다. 이 층짜리 건물, 스무 명 정도 모시는 곳이었습니다. 시설은 깨끗했습니다. 복도도 넓었고 방도 쾌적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엄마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짐을 정리하는 동안 엄마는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준호 오빠와 민수 오빠는 짐만 내려놓고 금방 나갔습니다.
엄마, 우리 일 때문에 먼저 갈게요. 잘 지내세요. 그리고 사라졌습니다. 저만 남았습니다. 엄마와 단둘이. 저는 엄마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손은 차가웠습니다. 엄마, 여기 좋아 보이죠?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하지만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엄마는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괜찮지 않았습니다. 창밖을 보시는 엄마의 눈빛에서 저는 깊은 외로움을 봤습니다. 요양원 입소 일주일 후 저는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엄마는 일 층 공용 거실에 앉아 계셨습니다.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티비를 보고 계셨지만 사실 화면을 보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저를 보자 엄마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정희야. 엄마 어떻게 지내세요? 괜찮아. 다들 좋아. 말은 어눌했지만 표정은 밝아 보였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남편 상민은 투덜거렸습니다. 토요일까지 가면 언제 쉬려고? 일주일에 하루 쉬는 날인데. 하지만 저는 갔습니다. 아이들도 가끔 데리고 갔습니다. 딸 수진이와 아들 현우. 처음에 아이들은 싫어했습니다. 엄마, 왜 맨날 외할머니 가야 해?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너희 보고 싶어 하셔. 아이들은 마지못해 따라왔습니다. 요양원에는 특유의 냄새가 있었습니다. 소독약 냄새와 밥 냄새가 섞인 것 같은. 복도에서는 가끔 신음소리도 들렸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불편한 곳이었겠지만 엄마에게는 그 짧은 방문이 큰 기쁨이었습니다. 수진아, 예쁘다. 현우야, 많이 컸네. 엄마는 손주들만 보면 눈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엄마 옆에 앉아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들 학교 이야기, 남편이 직장에서 승진했다는 이야기, 동네 슈퍼 아주머니가 이사 갔다는 이야기. 별것 아닌 일상이었지만 엄마는 그 모든 걸 귀 기울여 들으셨습니다. 가끔 제 손을 꽉 쥐셨습니다. 고맙다, 정희야. 그 한마디에 저는 매번 울컥했습니다. 삼 년이 흘렀습니다. 그 삼 년 동안 저는 백오십육 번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매주 토요일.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하지만 준호 오빠는 딱 세 번 왔습니다. 첫 번째는 입소 당일, 두 번째는 추석, 세 번째는 엄마 생신. 그것도 삼십 분 앉아 있다가 전화 받고 나갔습니다. 엄마, 급한 일 생겨서 먼저 갈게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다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민수 오빠는 더했습니다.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명절에 전화만 했습니다. 엄마, 요즘 어때? 잘 지내지? 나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다음에 갈게. 다음도 오지 않았습니다. 요양원 김상우 원장님이 어느 날 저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정희 씨, 어머님이 자주 현관 쪽을 보세요. 네. 누가 오나 싶어서요. 문 열리는 소리만 나면 고개를 드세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엄마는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아들들이 올까봐. 하지만 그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쯤이었을 겁니다. 제가 엄마를 찾아갔을 때 엄마는 작은 수첩을 보고 계셨습니다. 엄마, 그게 뭐예요? 엄마는 수첩을 살짝 가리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하지만 저는 궁금했습니다. 보여주세요. 엄마는 잠시 망설이시다가 수첩을 건네주셨습니다. 일기였습니다. 엄마의 글씨는 삐뚤빨뚤했습니다. 오른손을 쓸 수 없어서 왼손으로 쓰신 글씨. 저는 허락을 받고 천천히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일주일째. 정이 왔다. 손 따뜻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 일, 또 왔다. 손주들도 왔다. 행복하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 일, 준호한테 전화했다. 안 받았다. 괜찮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 일, 추석. 준호 왔다. 삼십 분 있다 갔다. 그래도 왔으니 됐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 새해. 아무도 안 왔다. 전화도 없다. 괜찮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 일, 민수 생각난다. 전화하고 싶다. 하지만 안 한다. 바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 일, 이 년 됐다. 정희만 온다. 다른 사람들은 안 온다. 괜찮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가끔 슬프다. 저는 일기를 읽다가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엄마는 제 등을 토닥이셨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엄마는 늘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엄마는 괜찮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김상우 원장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희 씨, 어머님 상태가 좋지 않으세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의사 선생님이 길어야 한 달이라고 하십니다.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저는 급히 준호 오빠에게 전화했습니다. 형님, 엄마 상태가 안 좋으시대요. 얼마나 안 좋은데? 의사 선생님이 한 달이라고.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알았어. 시간 되면 갈게. 민수 오빠에게도 전화했습니다. 오빠, 엄마 상태가 정말 안 좋으시대. 그래. 알았어. 그리고 끊었습니다. 이틀 뒤 준호 오빠가 왔습니다. 하지만 십 분 앉아 있다가 나갔습니다. 민수 오빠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저녁, 엄마는 깨어 계셨습니다. 평소보다 정신이 또렷해 보였습니다. 정희야. 네, 엄마. 엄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힘이 없는 손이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엄마, 미안하다. 왜요? 무슨 말씀이세요? 너만 고생시켜서. 아니에요, 엄마. 엄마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엄마 방에 서랍 있지? 네. 거기 봉투 있어. 봉투요? 변호사. 전화번호. 엄마 죽으면 전화해. 엄마, 무슨 소리예요? 괜찮아지실 거예요. 하지만 엄마는 천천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정희야. 엄마. 사랑한다. 그것이 엄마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사 시 이십칠 분. 엄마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렇게 장례식이 시작됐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오후, 장례식장 입구 쪽에 낯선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오십 대 중반쯤 보이는 양복 입은 남성. 준호 오빠가 제게 물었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저도 모르겠어요. 남자는 저에게 다가와 명함을 건넸습니다. 법무법인 정혜 변호사 김태준. 이정혜 씨 맞으신가요? 네, 그런데요. 저는 고 정순 여사님의 변호사입니다. 유언 집행을 위해 왔습니다. 그 순간 준호 오빠와 민수 오빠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유언이라는 단어에 두 사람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변호사는 서류 가방을 열었습니다. 오후 삼 시에 유언장을 낭독하겠습니다. 모든 가족분들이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삼 시 장례식장 한쪽 방에 저희 삼남매가 모였습니다. 준호 올케 현주도 함께였습니다. 변호사 김태준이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지금부터 고 정순 여사님의 유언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준호 오빠와 민수 오빠가 앞으로 몸을 숙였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뜯었습니다. 먼저 재산 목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정순 여사께서는 다음과 같은 재산을 남기셨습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펼쳤습니다. 첫째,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소재 건물 한 채. 현재 시가 십이억 원. 장례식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둘째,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 소재 건물 한 채. 현재 시가 십오억 원. 준호 오빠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셋째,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소재 건물 한 채. 현재 시가 십팔억 원. 민수 오빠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넷째, 인천시 계양구 소재 건물 한 채. 현재 시가 이십억 원. 현주 올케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변호사는 흔들림 없이 계속 읽었습니다. 총 부동산 자산 육십오억 원, 예금 이억 삼천만 원, 합계 육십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방안이 폭발할 것 같았습니다. 준호 오빠가 소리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엄마가 청소 일하시던 분인데. 민수 오빠도 변호사를 노려봤습니다. 사기 아니에요? 증거 있어요? 변호사는 차분하게 등기부등본 사본들을 꺼내 테이블에 펼쳤습니다. 정말로 엄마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소유자 정순. 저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가 그런 재산을 갖고 계셨다니. 준호 오빠가 물었습니다. 이걸 언제부터 갖고 계셨던 거예요? 변호사가 대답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하나씩 구입하셨습니다. 총 삼십 년에 걸쳐서요. 삼십 년? 네. 정순 여사님은 평생 모은 돈으로 건물을 하나씩 사셨습니다. 첫 건물은 삼천만 원에 구입하셨고 지금은 십이억이 됐습니다. 민수 오빠가 울먹였습니다. 그럼 엄마는 왜 그렇게 힘들게 사셨어요? 우리한테 말도 안 하시고. 변호사가 다시 서류를 펼쳤습니다.
정순 여사님의 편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변호사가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평생 가난하게 살았다. 남편이 일찍 죽고 나서 혼자 아이 셋을 키웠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다. 하지만 나는 행복했다. 아이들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 아이들이 나한테 의지하지 않게 하려고. 내가 가난해야 아이들이 스스로 일어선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숨겼다. 내가 건물을 샀다는 것을, 월세를 받고 있다는 것을. 준호 오빠가 고개를 떨궜습니다. 변호사가 계속 읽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실패했다. 돈을 숨기는 동안 아이들의 마음을 잃었다. 준호는 바쁘다는 핑계로 나를 보지 않았다. 민수는 아예 연락도 하지 않았다. 정희만 매주 왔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민수 오빠가 바닥을 쳤습니다. 변호사가 두 번째 문서를 꺼냈습니다. 이제 상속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정순 여사님의 유언에 따라 모든 재산은 막내딸 이정희에게 상속합니다. 준호 오빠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변호사가 손을 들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현주 올케가 물었습니다. 무슨 조건이요? 만약 두 아들이 진심으로 사과한다면 재산의 절반을 공평하게 나눕니다. 민수 오빠가 일어섰습니다. 지금 사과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변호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과는 장례식장 마지막 인사 시간에 엄마 영정 앞에서 해야 합니다. 거짓이 아닌 진심으로. 준호 오빠가 물었습니다. 마지막 인사 시간이 언제인데요? 변호사가 시계를 봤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였습니다. 지금은 이미 지났습니다. 그 말에 방안이 얼어붙었습니다. 준호 오빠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안 돼. 안 돼요. 민수 오빠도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엄마. 두 사람은 장례식장 영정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시간은 이미 지나갔으니까요. 변호사가 마지막 편지를 꺼냈습니다. 정희 씨에게 드리는 편지입니다. 변호사가 저에게 편지를 건넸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받았습니다. 엄마의 삐뚤빨뚤한 글씨. 저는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 정희야. 엄마가 미안하다. 너에게만 짐을 지웠구나. 삼 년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와줘서 고마웠다.
엄마는 매주 토요일만 기다리며 살았다. 내 발소리가 복도에 들릴 때마다 엄마는 행복했다. 너는 엄마의 손을 잡아줬다. 그것만으로도 엄마는 세상을 살 수 있었다. 이제 엄마가 너에게 보답할 차례다. 엄마가 평생 모은 것을 너에게 준다. 하지만 꼭 기억해라. 사람이 돈을 잃으면 다시 벌 수 있지만 사람을 잃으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진심은 계산보다 무겁다. 가장 큰 벌은 돈이 아니라 후회다. 너는 절대 후회하지 마라. 너는 최선을 다했다. 엄마가 사랑한다. 평생. 저는 편지를 다 읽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김상우 원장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손에 작은 수첩을 들고 계셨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원장님은 수첩을 펼쳤습니다. 이것은 정순 어머님의 일기입니다. 제가 몇 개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 일. 정이 왔다. 손 따뜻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 일. 추석. 준호 왔다. 삼십 분 있다 갔다. 그래도 왔으니 됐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 새해 첫날. 아무도 안 왔다. 괜찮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 일. 이 년 됐다. 정이만 온다. 괜찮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가끔 슬프다. 원장님이 수첩을 덮으셨습니다. 어머님은 매일 현관을 보셨습니다. 누가 오나 기다리셨습니다. 삼 년 동안 정희 씨는 백오십육 번 오셨습니다. 준호 씨는 세 번, 민수 씨는 영 번. 준호 오빠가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민수 오빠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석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엄마가 남긴 건물들을 하나하나 둘러봤습니다. 모두 낡았지만 단단한 건물들이었습니다. 엄마가 삼십 년 동안 한 푼 두 푼 모아 사신 것들. 매달 들어오는 월세는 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엄마는 그 돈을 단 한 번도 쓰지 않으셨습니다. 모두 통장에 차곡차곡 쌓아두셨습니다. 저를 위해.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재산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겠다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엄마가 남긴 건물 중 가장 큰 건물 앞에 새 간판이 걸렸습니다. 정순 복지센터, 노인을 버리지 않는 곳, 사람이 사람을 지키는 곳, 무료 요양시설이었습니다. 가족에게 버려진 노인들을 위한 공간. 저는 엄마의 재산 중 일부로 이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개원식 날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김상우 원장님도 오셨습니다. 정순 어머님이 정말 자랑스러워하실 겁니다. 그날 오후 준호 오빠와 민수 오빠가 나타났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간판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정희야, 왜 오셨어요? 준호 오빠가 말했습니다. 우리 도울 수 있을까? 저는 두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민수 오빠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희야, 나도 돕고 싶어. 엄마한테 못다한 거라도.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뭔데? 진심으로 하세요. 돈 때문이 아니라 정말 사람을 위해서. 두 오빠가 동시에 대답했습니다. 약속할게. 이천이십육 년 봄, 정순 복지센터는 스물다섯 명의 어르신을 모시고 있었습니다. 준호 오빠는 매주 수요일마다 와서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민수 오빠는 매주 금요일마다 와서 청소와 빨래를 도왔습니다. 두 사람은 정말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심이 됐습니다. 어느 날 준호 오빠가 제게 말했습니다. 정희야, 나 이제야 알았어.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민수 오빠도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나도, 나도 이제 알아. 너무 늦었지만. 저는 두 오빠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청명. 저는 엄마 산소 앞에 섰습니다. 준호 오빠와 민수 오빠도 함께였습니다. 세 남매가 엄마 앞에 나란히 선 건 오랜만이었습니다. 저는 엄마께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저희 잘 지내요. 복지센터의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지내세요. 오빠들도 많이 변했어요. 준호 오빠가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엄마, 늦게라도 정신 차렸어요. 미안해요. 민수 오빠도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진짜 미안해요. 이제라도 제대로 살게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나무 사이로 햇살이 내려왔습니다. 마치 엄마가 우리를 안아주는 것처럼 따뜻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후회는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해야 합니다.
저는 운이 좋았습니다. 매주 토요일 엄마를 찾아갔으니까요. 하지만 제 오빠들은 평생 후회하며 살아갈 겁니다. 여러분, 지금 부모님이 살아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당장 전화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저는 압니다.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어떤 돈보다 값집니다. 진심은 계산보다 무겁습니다. 사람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엄마, 저 엄마가 가르쳐 주신 대로 살게요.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후회 없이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따뜻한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